향 좋아요?
와,
응.
진짜 어떻게 이렇게 향이 좋죠? 왜 육지에서는 이런 맛이 없을까요?
진짜.
이건 한라봉은 꽃향기도 그렇게 좋아. 완전 꽃향기도 엄청 좋아.
그 귤꽃향도 너무 좋은데.
그래서 나가 귤꽃마님이라 했지.
어머니 닉네임이 귤꽃마님이잖아. <laughs>
귤꽃이 좋아서.
맞아, 귤꽃 너무 좋아요.
귤꽃, 한라봉도 귤꽃이 하얘요.
예, 하얘요.
우와.
꽃들은 비슷해요.
음.
음. 와, 진짜 달아.
짠. 음.
음. 우와, 진짜 맛있어.
어, 어 그래요.
정석원, 정, 제주시 남원읍 하례리 정석원 농원의 비닐하우스 한라봉 진짜 달고 맛있어요.
<laughs> 인정, 인정, 인정.
<laughs>
<laughs> 응?
아니, 타이백 감귤도 그렇게 맛있는데 세상에.
아, 카메라에다 갖다 대줘. 응. 음.
혼자만 먹어. 혼자만 먹고 싶어.
음, 음.
저도 하나 줘봐요.
네.
다 드려보세요. 먹어보요. 같이 다.
진짜 맛있다.
이거는 한라봉.
음.
<laughs> 여기도 촬영하고 있어.
음.
<laughs> 서로 촬영해.
음.
응.
음.
응.
아이고, 민서봐. 진짜 달아.
또 表現して、ど
うん。うまい。
맛 어때요?
うまい。お出ちゃうんじゃない。
음.
<laughs> 다르고 다르고.
어때요?
맛있어요. うまい。
음.
진짜 맛있어.
あ、美味しい。
응.
음.
응. 음.
음.
응. 와, 진짜 맛있다.
음.
이게 더 숙성되면은 더 맛있다는 거죠.
더 맛있지.
지금도 이렇게
어.
그 점점 더 맛있어지는 거라는 거 아니야, 한라봉은.
단데. <gasps> 상상이 안 가, 상상이 안 가.
진짜 너무 행복해.
음.
<laughs>
うん。
음.